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진다. 우리가 느끼는 혼란의 대부분은 세상이 시끄러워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말, 오늘의 사건, 갑작스러운 감정들까지 모두 마음의 표면에 파문처럼 번져갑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고요해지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부드러워집니다. 똑같은 하루도 다르게 보이고 똑같은 문제도 가볍게 느껴집니다. 고요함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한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잠시 생각을 내려놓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에 잔잔한 숨 한번 불어넣어 보세요. 고요함은 작은 순간에서 자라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깨달음 노트에 큰 힘이 됩니다.